구석기와 신석기, 키워드 맵.
안녕, 친구. 한국사 내용을 오래오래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줄 친구들을 소개할게. 우리 뇌 속에는 정보를 장기 기억으로 전환해주는 해마라는 부분이 있는데, 내 친구 기억 해마랑 비슷하게 생겼지?
얘는 궁금한 게 많은 내 친구 버블리야. 한국사 공부를 할 때는 항상 왜? 라고 질문하며 이해하고 핵심 포인트를 잘 파악하면 공부를 더 잘 알 수 있어. 활동지를 출력한 후 빈칸을 채워나가 보자. 버블버블, 핵심 연표에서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자. 문자가 없어서 기록이 남아있지 않은 역사 이전의 시대를 뭐라고 하지?
선사시대.
맞았어. 오늘은 선사시대 중에서도 석기시대, 즉 구석기와 신석기 시대에 대해 알아볼 거야.
잠깐, 근데 왜 석기시대를 구석기와 신석기로 나눈 거야?
이 사이에 큰 변화가 있었기 때문이야. 예를 들어 토기의 등장, 간석기의 사용, 농경과 정착 생활의 시작 등이지. 이건 선사시대에서는 매우 엄청난 변화이기 때문에 혁명이란 말로 표현하기도 해. 농업혁명. 구석기. 먼저 구석기 시대의 도구부터 정리해보자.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나무, 돌, 동물의 뼈 등을 도구로 사용했어. 뗀석기. 그 중에서도 돌을 깨뜨리고 조각을 떼어내서 사용하던 도구 뗀석기를 주로 사용했는데, 대표적인 뗀석기로는 주먹도끼, 집게, 승배 찌르개가 있어. 집게와 주먹도끼는 나무를 다듬거나 사냥을 할 때 사용했고, 승배 찌르개는 구석기 시대 후기에 나무에 돌을 결합하여 사용했다고 해. 핵심 포인트! 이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구석기 시대에 맞는 도구는 주먹도끼야. 아래쪽은 주먹으로 쥐기 쉽도록 둥글게 되어 있고, 위쪽은 찢고 자르기 쉽도록 다듬어져 있어. 짐승을 사냥하고 가죽을 벗기며 땅을 파서 풀과 나무를 캐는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었어. 이 부분에서 생각해 볼 점, 후기로 갈수록 도구가 점점 더 다양해지고 정교해졌다는 점이야. 식생활과 주생활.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뗀석기로 동물을 사냥하거나 식물을 채집해 먹었고, 식량을 찾아 무리를 지어 이동했어. 주로 동굴이나 강가에 지은 막집에서 살았지.
다음은 신석기 시대의 도구. 신석기 시대 사람들이 돌을 갈아서 만들었던 도구 이름이 뭐였더라?
간석기.
맞아. 갈아서 만든 간돌화살촉으로 작고 빠른 동물을 사냥했어. 갈돌과 갈판으로는 나무 열매나 곡물의 껍질을 벗기고 가루로 만들었어. 이번엔 토기야. 덧무늬 토기와 빗살무늬 토기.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토기로 음식을 만들거나 저장했어. 핵심 포인트! 빗살무늬 토기는 우리 신석기 문화의 대표적인 유물이야. 매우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근데 왜 빗살무늬 토기는 밑이 뾰족할까?
그 이유는 그 시대의 사람들이 강변이나 바닷가 모래사장에 살아서 토기를 모래에 꽂아 넣고 사용했기 때문이래. 신석기 시대의 식생활과 주생활을 알아보자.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작은 동물들을 사냥하거나 낚시 도구를 사용해 물고기를 잡아서 요리했어. 낚시를 할 때에는 그물추, 낚싯바늘을 사용했어. 신석기 후기에는 농경과 목축이 시작되어 빈집에 살면서 정착 생활을 시작했어. 돌보습과 돌갱이로 조, 피, 기장을 재배하거나 가락바퀴, 뼈바늘로 옷을 만들고 돼지와 염소 같은 가축을 기르기도 했대.
잠깐, 신석기 시대에는 낯선 도구들이 너무 많아서 헷갈려.
그럼 도구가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다시 보면서 머릿속으로 쏙쏙 기억해보자. 낚시할 때 사용했던 그물추와 낚싯바늘,
농사 지을 때 땅을 파던 돌보습, 잡초를 뽑는 데 사용했던 돌갱이,
실을 뽑고 엮는 데 사용했던 가락바퀴와 뼈바늘,
요리할 때 사용했던 갈돌과 갈판, 토기.
마지막으로 신석기 시대의 신앙을 알아보자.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자연의 위대한 힘을 믿게 됐어. 태양, 물, 바위에 영혼이 있음을 믿는 애니미즘, 동식물을 숭배하는 토테미즘 신앙이 생겨난 거야. 무당을 통해 하늘신을 믿는 샤머니즘. 실제로 조개 껍데기나 동물의 이빨로 치장한 우두머리를 중심으로 종교 의식을 치르기도 했대. 오늘 수업이 모두 끝났어. 마지막으로 기억 해마의 장기 기억 꿀팁. 구석기와 신석기 문화를 오래오래 기억하기 위해서는 이미지 기억법이 가장 효과적이야. 머릿속으로 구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과 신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을 각각 떠올리며 비교해 보길 바래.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잠깐! 이번 단원의 전체 키워드를 반복해서 보고 싶다면 활동지 코너로 가서 완성된 키워드 맵을 프린트해줘.
안녕.